건설교통위원회 이상기 의원 나오셔서 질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허재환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김문수 지사와 김상곤 교육감, 관계공무원, 언론인 여러분, 건설교통위원회 소속 이상기 의원입니다. 먼저 오늘 본회의에 앞서 본회의에서 도정질문의 기회를 주신 의장님과 민주당 대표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경기도민의 대표로서 도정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다는 김문수 지사의 공약이 진심이기를, 진심이기를 바라면서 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케이티엑스 남부역사가 어떻게 태동되었는지 대해서 도지사는 알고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케이티엑스 경기남부역사는 주한미군기지, 주한미군기지를 평택시로 이전시키기 위하여 평택지원특별법 제십사 조 규정에 따라 미, 주한미군기지가 이전하는 평택시 지역발전을 촉진시키기 위하여 평택지역 개발계획을 수립하면서 추진되었습니다. 당시 평택시는 주한미군이 이전을 하면 평택시의 상당 면적이 주한미군에 공여되고 그에 따른 주민의 불이익을 보상하기 위하여 행자부 국외사업 사천삼백삼십오억 원, 교통부 사 개 사업 사백구십팔억 원, 국방부 이 개 사업 일조 삼십칠억 원, 경기도 육 개 사업 칠조 천팔백이십억 원 등 총 팔십구 개 사업 십팔조 팔천십육억 원을 투자하기로 행정자치부 장관 명의로 확정 발표하였습니다. 물론 경기도가 약속한 육 개 사업에는 고덕국제화계획 지구조성 사업이 포함되어 있었고 고속철도 경기남부 역사 신설비도 삼천억 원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이천오 년 십이월 팔일 행정자치부 장관 명의 평택지원 사업확정 통보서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음을 지사는 잘 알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미군기지 이전 사업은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는 데 반하여 고덕 국제신도시의 개발은 엘에이치공사의 미온적인 투자로 계속 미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여기에 설치하려던 고덕 신도시 내 경기남부 역사도 지자역사로 변경하려는 처사는 평택시민을 기만하고 자금난을 핑계로 고덕 신도시의 개발에 미온적인 태도로 일관하고 있는 엘에이치공사에 구실을 주는 것밖에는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고덕국제신도시 내에 설치 예정인 케이티엑스 남부 역사를 지제역사로 바꾸면 고덕국제신도시의 지가 하락을 초래할 것은 물론이고, 이를 빌미로 엘에이치공사는 고덕국제신도시의 개발을 포기하거나 축소하려고 할 것입니다. 또한 이를 빌미로 고덕국제화 계획을 변경하려는 움직임을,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보이고 있는데 정확한 답변을 바랍니다. 이렇게 불보듯 뻔한 일을 지사님께서는 왜 지제 역사를 수용하는지에 대해서 묻고 싶습니다. 또한 경기도는 평택시의 고덕신도시 내 경기남부 역사 설치 비용 약 삼천억 원을 경기도와 평택시가 공동 부담해야 한다고 평택시를 압박하고, 고덕신도시 내 케이티엑스 남부역사의 설치는 필요하지만은 설치 비용은 재무적 여건상 불가능하다는 엘에이치공사의 입장을 이야기하면서 평택시와 평택시민을 협박하고 있습니다. 이를 빌미로 평택시를 묶어놓고 팔월 이십일자 지방신문에 지제역사 추진을 대대적으로 발표하였습니다. 또한 이를 말려야 할 경기도가 국토해양부의 수도권 고속철도 철도를 지제역에 설치해달라고 공문까지 보냈습니다. 본 의원은 도지사의 이런 태도에 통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천삼 년 구월 구일 경기도지사 명의 건설부, 건설교통부 장관에게 보고한 공문에는 경기남부 역사를 경기도가 전액 투자하여 건립하겠다고 해놓고 이제 와서 엘에이치공사를 핑계대고 케이티엑스 지제역사를 추진하는 것은 평택시와 평택시민을 기만하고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평택 미군기지 이 단계 공사는 엘에이치공사가 포기하자마자 국방부가 맡아 신속하게 처리하면서 경기도는 경기도가 전액 투자하기로 해놓고 엘에이치공사를 핑계삼아 경기 남부 역사를 지제역사로 바꾸려는 저의가 무엇인지 답변 바랍니다. 또한 지제역사를 평택시가 동의했다고 했는데 이것은 경기 남부 역사를 포기한 것이 아니라 지제역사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몰고 가서 그 차선책으로 수용한 것이며 최선책으로 수용한 것이 아님을 밝혀두는 바이며 평택시는 아직도 경기 남부 역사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 설치를 원하고 있음을 밝혀두는 바입니다. 본 의원은 국토해양부에서 경기도에 요청한 고덕 국제신도시에 대한 구체화된 특화계획과 고덕 국제신도시 조기 활성화 방안을 강구하여 제안하니 검토하여 주, 반드시 케이티 역사를 고덕 신도시 내에 설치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지도에서 보는 바와 같이 평택역에서 평택항까지 가는 철도가 실시 설계 단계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철도의 분기점을 경기 남부 역사의 역사를 거쳐서 신도시 내 경부선 철도와 연결하고 수서에서 오는 지티엑스와 케이티엑스 노선을 여기에 접합시키면 지도에서 보듯이 지티엑스 노선을 수서에서 경기 남부 역사를 거쳐 평택항까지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평택항을 허브항으로 발전시킬 수 있으며 광역 교통망을 확보할 수 있고 지티엑스 설치 비용도 절감되고 경기 남부역사 건설 비용도 국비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국비 지원을 받으면 고덕 신도시 개발업체인 엘에이치공사의 투자를 이끌어낼 수 있으며 국토부에서 경기도에 보완 요구된 고덕국제신도시 개발도 경쟁력 있는 도시로 개발이 가능하고 토지 이용의 극대화, 합리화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안을 적극 검토하시어 경기 남부 역사가 원안대로 추진되고 고덕 국제신도시가 빨리 추진될 수 있도록 경기도는 끝까지 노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고덕국제신도시와 케이티엑스 남부 역사가 관철되지 않을 경우 평택시민은 미군기지 이전을 수용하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밝혀두는 바입니다. 둘째, 황해 경제자유구역에 관한 질문입니다. 경기도는 지식경제부가 전국 육 개 지역 경제자유구역을 재검토하는 과정에서 지사께서는 금년 팔월 오일 경기도가 포함되어 있는 황해 경제자유구역 개발 사업을 당초 계획대로 추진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황해 경제자유구역 조성사업이 경기 불황에 따른 엘에이치공사의 자금난으로 인해 구역, 구역 지정 이 년이 넘도록 답보 상태에 빠져 있고 주민들이 구역 지정 해제를 요구하고, 요구하고 있는 것을 잘 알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현재 경기도 보승지역 주민들은 농지를 일방적으로 구역 지정해놓고 엘에이치공사는 경제난에 사업성도 없다며 보상을 미루고 있는 상태에서 빨리 보상을 하고 사업을 추진하든지 아니면 축소 또는 해제해달라고 하는데 경기도는 어떤 대책을 갖고 있는지 답변을 바랍니다. 또한 주민의 재산권을 제한해놓고 보상을 하기는커녕 이자도 내기 어려운 엘에이치공사에 대해서도 어떤 대책을 갖고 있는지 답변을 바랍니다. 셋째, 평택항 매립지 귀속자치단체 결정 신청에 관하여 질문하겠습니다. 평택항은 동북아 물류의 중심지로서 인천항보다 수심이 깊고 태풍이나 해일의 영향을 받지 않으면서도 중국 연안 산업벨트와 최단거리에 위치하여 천혜의 항구 조건을 가지고 있으며 배후도시와 경제자유구역 지정 등으로 동북아의 거점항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현재 평택항의 공식 명칭은 평택당진항입니다. 지도에서 보듯이 평택항 내항은 평택에 있으면서도 당진군과 아산시의 땅으로 되어 있습니다.
평택시와 경기도의 늦장 대응으로 당진군의 평택항의 대부분을 빼앗겼습니다. 당진군이 재빠르게 대응하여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받아 해상경계선을 평택으로 깊숙이 그어놨기 때문에 평택항 서부두 외항과 내항은 현재 당진군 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평택항 내항은 현재 지도에서 보듯이 <coughs> 매립공사가 완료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평, 경기도와 평택시는 아무런 이익이 없습니다. 지도에서 보듯이 평택항 서부두의 진입도로, 가스, 수도, 전기, 상하수도, 상하수도 등 모든 도시기반시설은 평택시에서 제공하고 서부두의 모든 이익은 당진군과 아산시에서 챙겨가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경기도에서 행안부의 서부두의 관할구역 경계 변경과 귀속 자치단체 결정 신청을 동시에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만약 행안부가 해상 지적경계선을 행정관할구역으로 지정한다면 개발은 경기도가 하고 이익은 충청남도와 남도가 가져가게 되어 있어 물러설 수 없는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도지사의 특단의 대책은 무엇인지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도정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존경하는 허재환 의장님, 의원님 여러분, 의원님들의 도정에 대한 아, 깊은 애정과 연구 어, 질의에 대해 감사드리며 어, 질문하신 존경하는 이상기 의원님, 최재현 의원님, 이재전 의원님, 어, 윤은숙, 윤은숙 의원님의 질문에 순서대로 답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답변은 제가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지만 실무적이고 구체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소관 실국장으로 하여금 상세히 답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이상기 어, 의원님의 질문에 대해서 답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의원님께서 케이티엑스 지제 역사를 어, 고덕신도시의 고덕 역사로 어, 하는 것이 고덕신도시의 활성화를 위해서 바람직하지 않느냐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 도에서 아주 장기간에 걸쳐서 아주 심도 있는 검토를 했습니다. 특히 케이티엑스를 맡아 있는 국토부, 엘에이치공사, 평택시, 우리 도 아주 상당한 기간 동안 심도 있는 검토를 해서 저희들이 불가피하게 판단해서 일단 지제 역사를 받아들이는 쪽으로 이렇게 결론을 내었습니다. 고덕 신도시가 얼마나 중요하냐, 또 이것이 미군들이 평택으로 이전하면서부터 약속된 것이다. 이런 부분 저희들이 충분히 의원님 질문하신 바대로 잘 검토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고덕 신도시 자체의 개발 계획 자체가 여러 가지로 엘에이치공사의 어려움 때문에 사실 간단하지 않은 많은 난관에 봉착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덕 신도시 안에 케이티엑스역을 건설할 경우에는 케이티엑스역이 그 고덕으로 고가로 들어옵니다만은 기술상으로 상당히 문제가 있다. 아, 이 기술상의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서 최소한도 역사 건립에 삼천억 이상의 추가 비용이 소, 소요되는 아, 그런 기, 굉장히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기술상의 난점 때문에 비용이 아주 급증하게 들어가는 그런 어려운 점이 있어서 사실 이 점은 초기에 저희들이 예측하는 것보다도 훨씬 많은 비용이 들어가서 불가피하게 이런 방향으로 갈 경우에는 사실 고덕 신도시의 본격적인 개발에도 어려움이 있고 특히 기술적으로 이것이 케이티엑스 건설 당국으로부터 가능하다는 답을 이끌어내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비용과 기술상의 문제, 또 고덕 신도시의 조속한 개발 등을 감안해서 우선 지제 역사를 먼저 반영하는 쪽으로 이렇게 됐습니다. 지제역은 아까 지도에서 보신 것처럼 역사 건축비 일부만 부담하다면 한다면은 바로 금년 말에 완료 예정인 수서 평택 간의 케이티엑스 과정에 설계에 반영을 하면은 내년부터 바로 착공해서 이천십사 년에 준공해서 이천십오 년부터는 이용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바로 가능한 부분입니다. 이 지제 부분을 하게 되면 또 고덕이 어렵지 않느냐 하는 이런 반론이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해서 우리가 지제 부분을 대해서 이야기를 우리 도의 견해를 밝히지 않으면 지제는 지제대로 어려워지고 또 고덕이 어려워지는 이런 난관에 봉착할 것 같아서 이렇게 되었음을 이해를 해주시고, 또 평택시하고도 충분히 상의를 한 겁니다. 평택시의 지금 현직 시장님 또 국회의원님 두 분 계시는데 각 당을 초월해서 의원님들하고도 상의를 한 내용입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로 고덕 신도시에 관련되거나 좀 더 가까운 분들은 이 문제가 지속적으로 제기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이 케이티엑스를 우리 경기도에 반드시 광명역사 이외에도 하나 있어야 된다. 이 남쪽에. 없으면은 천안까지 가서 케이티엑스를 타거나 이 수원에서 거슬러 올라가서 다시 광명으로 가야 되는데, 사실 적어도 지제역이 있게 되면은 우리 수원이나 안양, 또 오산, 평택, 화성 이 일대에 있는 분들이 모두 지제 역사를 이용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 경기도로서는 케이티엑스를 훨씬 더 많이 이용하고 생활의 편리를 가져올 수 있는 효과를 가져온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을 널리 좀 잘 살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다음으로 어, 평택 당진항의 해상 지적 경계선을 어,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지 않느냐. 아까 지도에 보여주셨습니다만은, 어, 그래서 도지사가 대책이 필요하지 않느냐 말씀하셨는데, 이 부분도 참 오래된 어, 이야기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 결정 이후에 어, 이천사 년도에 아마 결정이 됐죠. 그래서 그 이후에 여러 가지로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만, 다만 당시에 어, 헌법재판소의 판결문에 보면은 어, 이 관할권이 당진군에 귀속된다고 판결은 했지만은, 그러나 이 당진군의 판결로 인해서 당진군에 소속됨으로써 관리상의 비효율이나 불합리한 결과가 발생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국가가 관할구역 경계 변경 절차에 따라 구역 변-, 경계를 변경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 부분이 에, 뭐 완전히 불가능한 것은 아니지만은, 그러나 아, 이 충청남도와 또 당진군의 입장도 이미 판단이 이렇게 판결이 난 부분을 다시 우리 경기도가 문제를 제기해서 뒤집고 나올 경우에 이게 자칫하면은 풀지 못하면서도 굉장한 갈등만 더 증폭되는 결과를 가져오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도에서는 지속적으로 법률적으로 또 관계 공무원과 함께 또 각종 중앙정부와 관련해서 이 부당하다. 아까 존경하는 의원님 말씀하신, 이상기 의원님 말씀하신 그대로 매우 부당하기 때문에 이 부당한 점에 대해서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문제를 제기하고 해결하고 있습니다. 이 점은 앞으로도 존경하는 우리 이상기 의원님과 의회 차원에서도 관심을 가지시고 지속적인 연구와 또 노력 각종 다양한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특히 평택의 출신이신 의원님 여러분, 또 이상기 의원님, 여러 의원님들께서 적극적으로 이 문제를 제기해 주시고 우리 도에서도 적극적으로 평택시와 협력해서 국회의원님들, 여론, 중앙정부, 각 법률 전문가들, 또 각 법조 판단하는 법조기관들 함께 노력해서 합리적으로 잘 풀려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이 밖에 또 존경하는 이상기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황해경제 자유구역 대해서는 우리 경제투자실장이 상세하게 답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기 의원 등 네 분께서 보충 질문을 신청하셨습니다. 보충 질문은 회의규칙 제구십칠 조 규정에 의거 오 분 이내로 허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규정된 시간을 준수하여 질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이상기 의원님 나오셔서 보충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기 의원입니다. 김문수 지사님의 답변 잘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고덕 신도시 내에 경기 남부 역사는 엘에이치공사가 아니라 경기도가 부담해야 합니다. 경기도가 국토해양부에 요청한 어, 공문이 분명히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천구 년, 이천삼 년 구월 구일 건설교통부 장관에게 보낸 경기도지사 명의의 공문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 경기도에서는 현재 추진 중에 있는 평택 국제평화도시 개발 및 평택항 개발, 경, 경기 남부 지역의 대규모 택지 개발에 따른 인구 증가 등을 고려하여 경부고속철도 경기 남부역 가로 열고 평택역사를 전액 투자하여 건립코자 하오니 건설교통부의 중간역 설치 계획에 적극 반영하여 주시길 건의드립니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경기도가 당장 역, 역사 설치 비용을 부담하기 어렵다면 지제역은 국비로, 경기 남부 역사는 경기도가 약속한 대로, 경기도가 계획한 대로 추진할 수 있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그리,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평택 시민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끝까지 지켜볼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성실한 답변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존경하는 이상기 의원님의 추가 질의에 답변 올리겠습니다. 아, 케이티엑스 평택 역사 추진을 경기도가 아, 전액 투자하겠다. 이 공문서를, 이게 이천삼 년 구월 구일 공문서를 보여주시면서 질의를 하셨는데, 아, 이 부속 서류에 보면은, 어, 평택 국제평화도시 개발 이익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다 이게 국제평화도시의 명칭이 지금 고덕, 고덕신도시인데요. 당시에 그 도시 개발의 이익으로 백 퍼센트 투자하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익금이 우리 도에서 발생하느냐, 사업 주체인 엘에이치공사에서 바-, 발생하느냐. 지금 고덕은 엘에이치가 주로 하고 우리 도가 산업단지 일부를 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익금으로 하는데, 에, 이 부분이 우리 도비를 백 퍼센트 되겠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자세한 것은, 어, 다시 좀 구체적으로 서류를 검증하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로 여기에서 질의응답을 통해서, 어, 확정을 하신다기보다는 별도로, 어, 서류와 당시에, 에, 관련 자, 자료, 또 그 뒤에 경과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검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도에서 돈을 다 내라 그래가지고 고덕역 하면 되지 않느냐, 삼천억. 그 참 저도 그러면 좋겠습니다만 사실 이 예산이라는 게 삼천억을 우리 가용 재원이 일 년에 일조가 안 됩니다. 한 역 하나 만드는데 삼천억씩 쓰고 나면 다른 건 아무것도 안 하면은 가능합니다만, 이 사실 우리가 팔천, 제가 맡은 일이 팔천오백 가지의 법정 사무를 맡아 있습니다. 그래서 뭐 농사, 요즘처럼 비 오면 농사가 제일이고 농사 뭐 여러 가지 부분이 워낙 많기 때문에 하나에 팔, 삼천억씩 이렇게 들어간다는 것은 이 적은 돈이 아닙니다.